지난 토요일 서울 관악구의 낙성대공원에선 AKW 프로레슬링과 힙합의 파격적인 하이브리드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현장을 뜨겁게 연건 날 것을 노래하는 래퍼 시늬, 남녀노소 관객 모두가 리듬에 몸을 맡기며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하지만 네 번째 곡이 시작되려는 순간 레슬러 구스타프가 난입해 무대를 방해합니다.
사람이 말이야, 좀 눈치라는 게 있어야지. 아, 이쁜 노래 하는 건 오케이, 좋아.
구스타프는 박수 칠 때 떠나라며 시니를 몰아붙였고, 마지막 한 곡을 부르라며 마이크를 건네는 척하다가 갑자기 뒤에서 목을 조르며 급습합니다. 그때 동신이 뛰어나와 시니를 구해내며 오늘 이 자리에서 한판 붙자며 대결을 선언합니다.
자, 구스타프, 남자 대 남자로 오늘 여기 관악에서 1대1 매치를 신청하겠다.
초반은 동신이 우세, 그러나 경기 흐름은 금세 구스타프에게 넘어갔습니다. Vertical suplex, 반칙 공격 등 온갖 수단이 동원됐습니다. 경기를 포기하고 도망치려던 구스타프를 다시 끌고 오며 동신이 반격하지만 갑자기 유튜버 월드 이든이 등장해 경기 중 동쉔의 인터뷰를 시도하며 방해했고, 그 틈을 탄 구스타프가 강력한 기술로 승리합니다. 경기 후 이든은 쓰러진 동쉔을 촬영하며 도발했고, 메인 이벤트 도전자 김미르가 등장해 동쉔을 공격하며 턱수염까지 전기 이발기로 깎아버리는 초유의 장면도 연출됐습니다. 이어 펼쳐진 두 번째 경기는 멕시코의 엘 타코로코와 릴 섭지의 가면 레슬러 대전입니다. 막판 릴 섭지는 상대의 top rope elbow drop을 피한 뒤 곧바로 top rope에서 몸을 덮쳐 승리를 따냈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블루 로키와 애쉬 카탈란의 대결. 경기 시작 전부터 블루 로키는 애쉬의 왼쪽 무릎만을 노리는 치졸한 전략을 펼쳤고, 애쉬는 경기 내내 고통을 견뎌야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애쉬가 극적으로 submission을 성공시키며 항복승을 거둡니다. 10여 분간의 휴식 후 래퍼 오투가 등장해 랩이 뭔지 보여주겠다며 분위기를 다시 끌어올렸습니다. 이 분위기를 이어 메인 이벤트 AKW 월드 헤비웨이트 챔피언십이 열렸습니다. 특히 챔피언 제너럴 준은 체중을 감량한 날렵한 모습으로 등장했습니다. 경기 후반부에 제너럴 준이 두 번의 chokeslam으로 승기를 잡는 듯 했으나 심판이 김미르의 공격에 의해 기절해 카운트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이든이 철제 의자를 들고 난입해 제너럴 준을 가격했고, 이어 김미르가 깡통 밟기 피니시로 새로운 AKW 챔피언에 등극했습니다. 경기 후 제너럴 준은 글러브를 링에 내려놓고 퇴장하며 은퇴를 암시하는 듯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마지막 무대는 부자가 되고 싶은 래퍼 야부. 야부가 무대를 마치자 새 챔피언 김미르와 이든이 다시 등장해 야부를 도발하며 갈등이 고조됐습니다. 바로 그때 AKW 대표 헤이든이 이든을 기습 공격하며 난장판이 벌어졌고, 동신이 다시 나타나 김미르에게 복수를 선언합니다.
AKW 커리어를 걸겠다. 동쉔이 벨트를 따지 못하면 AKW 떠나겠다. 아!
모든 래퍼들이 다시 무대에 올라 합동 피날레 랩으로 쇼는 막을 내렸습니다. 힙합과 프로레슬링이 섞이면 어떤 장면이 나오는지 펀치라인 IN 관악 무대는 그 대답을 보여줬습니다. 장르의 벽을 부순 하이브리드 쇼는 프로레슬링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